안녕하세요, 까칠교수입니다. 여러분 혹시 텀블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사이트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로 특히 예술과 문화 콘텐츠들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즉 창작자가 어떤 창작 프로젝트를 구상하고 기획해가지고 텀블벅 사이트에 올리면 그 프로젝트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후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창작자가 그렇게 받은 후원금을 가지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프로젝트가 완료가 되고 난 다음에 그렇게 후원해준 후원자들에게 그들이 낸 후원금에 따라서 소정의 기념품이나 어떤 프로젝트의 결과물을 선물로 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은 없지만 아주 좋은 솜씨가 있거나 혹은 좋은 기획의 아이디어가 있는 창작자들에게 정말 그들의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이 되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텀블벅이라고 하는 예술과 문화 쪽으로 특화되어 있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가 있는데요. 당연히 책과 관련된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참여했던 프로젝트 두 개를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그 프로젝트의 결과로 받았던 책 두 권을 오늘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프로젝트는요, 해저 2만 리 초호화 꼴렉시옹 에첼판 복각 프로젝트입니다. 말도 되게 어렵죠? 근데 이게 어떤 프로젝트냐면은 쥘 베른이 쓰신 해저 2만 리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쥘 베른이라고 하는 분은 정말 SF 모험소설의 아버지라고 불릴 만한 그런 분으로 80일간의 세계일주, 15소년 표류기, 지구 속 여행, 그리고 이번에 프로젝트를 진행한 해저 2만 리 등 정말 수많은 걸작들을 써내신 그런 분이세요. 특히 이번에 복각된 해저 2만 리라고 하는 책은 네모 선장과 잠수함 노틸러스호가 이 바닷속을 탐험을 하는 그런 이야기로 저뿐만 아니라 정말 수많은 소년들의 상상력을 자극을 했던 그런 책입니다. 사실 이렇게 좋은 책이고 유명한 책이기 때문에 이 해저 2만 리가 여러 판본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미. 그런데 이번에 제가 참여한 프로젝트는요, 쥘 베른을 발굴했던 삐에르 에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 에첼이 출판했던 원본에 최대한 가깝게 복각을 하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특히 이 에첼은요, 해저 2만 리를 삽화가 전혀 없는 보급판으로도 내고, 그리고 일부 삽화를 실은 고급판으로도 내고, 그리고 삽화를 111장 다 넣고 금박으로 이 양장 표지를 장식을 했던 초호화판, 요걸 이제 꼴렉시옹 에첼이라고 불렀는데요. 이렇게 세 가지 버전으로 책을 출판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고급판으로 나왔던 꼴렉시옹 에첼판을 복각하는 그런 프로젝트였던 거예요. 프랑스 원전에서 완역을 하는 데다가 삽화 111장이 다 들어가고, 그리고 앞표지 뒤표지 다 금박을 넣은 양장책.
진짜 보자마자 이거는 꼭 참여해야지 라고 하면서 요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고요. 제가 지난주 그 결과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제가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받게 된 결과물인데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와, 책이 막 번쩍번쩍한 이 금박이 느껴지시지요? 에첼판의 원래 디자인을 그대로 재현한 그런 디자인의 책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디자인부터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 이거 진짜 너무 멋져요. 멋지고 이 금박이 또 금방 벗겨질 수가 있다고 책에 더스트 커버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 보이는 거는요, 더스트 커버고요. 예, 이 더스트 커버를 벗기면 이게 사실 원래 프로젝트로 의도했던, 그래서 양장으로 책이 나온 거죠. 근데 요 금박이 쉽게 벗겨질 수 있으니까 네, 요렇게 겉에다가 더스트 커버를 이렇게 끼울 수 있도록 요렇게 프로젝트를 해서 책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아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책 안도 보시면요, 초판에 들어있었던 일러스트들을 111장 그대로 넣었고요. 추가로 또 2장을 더 넣어서 113장인가 아마 그렇게 총 일러스트가 들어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편집도 최대한 원본, 이 프랑스 원본과 비슷하게 최대한 그렇게 비슷하게 편집하셨고, 심지어 이 종이도 친환경 종이를 사용하셔가지고 약간 고풍스러운 그런 맛이 느껴지는 책으로 너무나도 책을 멋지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약간 안타까운 건 어떤 거냐면은 이 책은 일반인들에게는 판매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중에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와, 저거 나도 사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 어떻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프로젝트는요, 바로 미래소년 코난의 원작 소설을 출간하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에게 정말 추억의 애니메이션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미래소년 코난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은 일본의 거장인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의 첫 장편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일본 작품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고요. 그런데 이 미래소년 코난에는 원작 소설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미국의 SF 작가인 알렉산더 케이의 내가 세계의 마지막 소년이라면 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사실 이 작품의 원서 제목을 그대로 번역을 하면 어마어마한 파도, 이 정도로 번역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원서의 제목처럼 초자력 무기 사용으로 대해일이 일어나 대륙 대부분이 물에 잠긴 근미래의 모습을 담고 있는 소설입니다. 아무튼 이 내가 세계의 마지막 소년이라면 이라고 하는 이 소설은요, 미국 초등학교 교과서와 미국 대학교 영문과 교재에도 수록되어 있는 작품이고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로 유명한 루이스 캐럴 어워드를 수상하기도 했던 그런 작품입니다. 아무튼 정말 좋은 작품이고 인지도도 있는 그런 작품인데, 우리나라에선 이상하게 그 애니메이션이 너무 대박이 나버리면서 약간은 가려지기도 했던 그런 작품입니다. 아무튼 이번 프로젝트는 SF 전문 출판사인 허블 출판사에서 기획해서 진행을 하셨는데요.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한 분들에 한해서 한정판으로 하드커버 양장 에디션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바로 이 책이 제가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받은 책인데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각양장으로 책을 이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아무튼 이 책 같은 경우는요, 일반 서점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서점에서 구매를 하시는 책은요, 이 책과 표지 디자인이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각양장으로 책을 만들어 주신 것이 아니라 그냥 무선 일반판으로 나왔어요. 아무튼 굉장히 귀한 작품이 나오는데 조금이라도 일조한 것 같아서 뿌듯한 마음이 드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한정판으로 받은 이 책도 정말 마음에 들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텀블벅을 통해서 책 펀딩을 하고 그 펀딩을 통해서 받았던 두 권의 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책 펀딩이 참 좋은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책 만드시는 분들이 손해를 보지 않고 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거든요. 목표 금액이 다 도달하지 않으면요, 아예 시작을 안 하면 되고 후원을 다 받은 다음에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기 때문에 아주 대박이 나고 큰 이익을 거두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적어도 손해는 보시지 않거든요. 그러므로 이렇게 크라우드 펀딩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라도 정말 좋은 책들이 더 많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앞으로도 또 좋은 책들이 펀딩이 되는지 계속 주시하면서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들께서도 텀블벅 사이트 종종 방문해 보시고 의미 있고 좋은 프로젝트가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은 참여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 영상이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내용과 밝은 얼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